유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유하.
정해진 운명은 없어.
재미나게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정할 뿐.
네.
이즈카르마가
똑똑히 봐라. 나는 애쉬, 얼음 정수의 활이다.
아 근데 너무 처음에 공속이 너무 늦어. 얘 1레벨 2 찍었구나.
내가 냉혹하다고. 난 남들이 상상조차 못할 것들을.
그냥 뭐 찍었을까, 이 힘들게.
집중하세요.
미니언 한 마리 줘야겠네.
First Blood.
의로움이라 선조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겠지.
아, 나 이랩이었구나.
카르마가 많이 못한다? 잘하진 않네요. 네.
저희 스웨인이시네요.
프렐류드엔 평화가 도래할 것이다.
사 엘레사 티리비.
스웨인 잘하네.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카르마보단 잘해요.
아, 그래요?
예. 얘 Q각을 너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른다, 카르마가.
난 아바로사를 탐하지 않아.
아니, 어떻게 하면 50이가 따이긴, 50한테도 따이냐, 이거.
아이, 야금야금 갉아먹어야 돼요. 이즈카르마는 스웨인이 지금 mana가 풀이거든요. 그냥 W라도 좀 썼으면 좋겠는데.
기민한 움직임과 전략적인 위치 선정은 승리의 지름길이지.
들어가자. 방금 Q 빠졌잖아. 지금 타이밍에 Q 쓸 때.
흔들리지 말아요.
내가 지금 무빙으로 Q를 많이 소모시키고 있는데.
가까이 올 수 없을걸.
라스리안 온디.
답은 평화롭습니다, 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하고요.
얼음 정수가 널
평화가 함께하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게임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정글이 올 때쯤 싸움을 걸어요.
남편들은 같이 이렇게 나약해?
이게 제가 이기는 방식의 루틴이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함께 우린 강자.
아, 그러시구나.
우린 아바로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2대1을 잘 안 합니다.
아, 내 미니언. 슬퍼요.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포인트를 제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왜, 뭐 또 혹시 베팅 하셨나요?
예, 누군가가 <laughs> 109배를 먹어본다고 시전하셨거든요.
원래도 오해하지만 과정이
역배하셨나요, 지금 그러면?
네.
뭐 지는 거야, 이기는 거?
지는 거에 거셨어요. 저는 이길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 109배를 절대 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어, 저도요. 너도? 야, 나도.
가보자고요. 아, 근데 내가 진짜 CS를 진짜 못 먹는구나.
음.
아,
<clears throat> 원래 5분이면 나 같은 CS 한 50개는 됐어야 돼, 지금.
신성한 세자님, 제게 운명의 경험을 힘을 주시고 적과 싸울 용기를 주시며 진실을 꿰뚫어볼 지식을
아시겠죠?
예.
내려주소서.
화이팅.
화이팅.
온기가 필요한 자들과 냉기의 화신, 정령 주술사와 불꽃의 후예, 모든 프렐요드인은 나의 형제자매다.
아, 이걸 놓치네. 이제부터 빡푸시 해줘야 되네요. 왜 빡푸시 해줘야 되냐? 우리 정글이 용을 치고 있기 때문에 용 치다가 날개를 먹는 거였구나.
가엔나 키리비.
아바로사의 이름을 말하면 어머니와 어머니의 꿈이 떠올라.
1분 23초.
평화가 함께하시.
2로 뺐고
나는 전쟁의 어머니. 내 맹세를 받은 자는 많지 않지만 내게 맹세를 바친 자는
집중하세요.
RQ 빼주고 그냥 Q를 쓰네.
셀 수도 없지.
가만히 있어.
여기서 한번 빼주고 4stack 유지해주고.
라스리안 온비.
<clears throat> 진짜 말파는 애들 다 똑같네요,
말아요.
우린 모두 하나의 민족, 같은 피를 나눴지.
그냥. 마인드가. 무조건 라인 당긴다는 마인드 같은데, 그냥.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말파 개새끼. 아.
확인해볼까? 평화를 추구하지만 전쟁이란 수단은 불가피하지.
릴리아 들어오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릴리아 잡았고.
집중하세요.
우리 민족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어.
흔들리지 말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궁 쓰겠죠? 뻔하죠? 이거는.
관역에 맞춰주지. 앞길을 밝혀줘.
아하! 대포를 못 먹었어. 진짜.
난 프렐요드인이야. 가족, 그리고 부족이 내겐 전부.
캐거야, 미니언 좀 먹는 연습 좀 하자. 너 진짜. Bottom도 2대2 이겼죠? 이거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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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여러분들, 제가 이 5원씩 버는 돈이 5명 중에 제일 많을 거예요. 그 정도로 저는 미니맵만 보고 게임을 하거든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카르마 탈진에 노마나.
<clears throat>
이 활은 내 의지의
해.
카르마 못하나요?
형상.
카르마는 많이 못합니다.
내가 곧 활이지.
그 애쉬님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스웨인이 올 때쯤에 파푸시
우리 민족을 담을 하나의 국가. 그것이 내 꿈이다.
바로 top에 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저희 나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상태가. 정글이랑 top이 너무 잘해서 근데.
이건 얼음 정수야.
나 이런 팀을 원한다고 나 진짜.
내 심장과 다름없지.
난 그런 팀 원하지 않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애니비아, 인도하소서.
여기다 왜 찍냐면 릴리아가 top에 있네요.
네, 근데 왜 찍었어요?
집중하세요.
릴리아가 집을 간 다음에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를 알기 위해서 찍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곧 이제 그들에게 평화를 전파하겠어.
함부로 핑 찍으면 안 됩니다. 내 팀들을 오해를 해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너무 킬각이죠, 이런 거는 그냥.
학살 중입니다.
많이 못합니다.
오,
냉기의 화신을 상대한 결과는 죽음.
누가요?
카르마가 서폿이 이렇게 못하면요, 원딜의 입장에서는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냉기의 화신의 저력을 보여줘.
근데 카터 왜 이렇게 진짜 똥챔이지 이거?
릴리아 bottom.
아, 나 연애했으면 이겼는데 이거.
그냥 집 가야겠다.
난 불빛 속에서 태어났어. 모든 프렐요드인들도 마찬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또. 캠플은 너무 잘해서 우리 원딜도 왜 이렇게 잘해 오늘? 나 오늘 진짜 버스 타는 거야?
<laughs> 아, 이게 미드가 주도권을 꽉 잡고 1인분 이상 해주니까 모든 라인이 이렇게 풀리는 겁니다.
아, 그쵸?
1000번 진령군 볼리베어의 영광.
당연하죠.
아, 오늘 한번 저희 다이아 갈까요 그냥?
우리 민족에게 당신의 무수한 회복력과 천둥의 포효를 내려주소서.
아,
<laughs> 아, 대포. <clears throat> 전 대포를 먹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난 멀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쓸 때 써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집중하세요.
자, 이런 건 킬각 아닌가요?
안 돼요. 릴리아랑 미드 위치가 안 보이잖아요.
아니, 미드 죽었고 릴리아 딸 P1인데요?
꺼리는 보통이 아니야.
그것까진 제가 못 봤습니다.
왜 못 보죠?
뭐지?
그 맵 잘 보신다면서요?
맵을 잘 본다고 했지 제가 그 상대방 위치를 잘 본다고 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티리비.
이렇게 못 맞출 수도.
어.
죽음을 선사하지. 우리 민족은
평화가 함께하시.
뭐죠?
무너져서는 안 돼. 우린 하나야.
마치 처음부터 이즈리를 노리지 않고 카르마를 노렸던 것처럼.
아하.
내가 모두를 밝히리.
아하.
흔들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살 날려볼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진정한 프렐요드식 전투를 보여주지.
카르마가 RQ가 빠지면 킬각이거든요. 하지만 RQ가 안 빠지고 제가 제 계약골드를 들고 있고 안 죽어도 되기 때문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1300을 들고 있고 릴리아는 top에 있고. 집 갔다가
지금이야, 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칭찬 한번 해주고 싶은데 게임할 때 채팅을 안 치기 때문에 채팅을 치지 않겠습니다. 50이 아마 위쪽에서 집에 갈 것 같고요.
계속 나아가야 해.
이거는 이제 선push권 무조건 미드가 먼저 밀고, 오버젝트 할 때 여러분들 제일 원딜이 실수하는 게 뭐냐, 선push를 해줘야 됩니다. mid 선push를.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지금 뭐 원딜 강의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도대체?
근데 저거는 솔직히 용 치는 게 아니라 용을 정글의 위치를 먼저 보고.
아, 왜 이렇게 아니 아, 코치님이에요?
정령이 아바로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가 막히죠?
오, 맞네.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왜 어시가 안 들어오냐 방금. 어이가 없네. 기가 막혔죠 방금. 거의 기보배급. 제가 애쉬가 지금 1tier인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얼음 불사조 애니비아를 찬양하노니 변화의 시작을 느끼게 하시고 안전한
이렇게 팀적으로 화목하게 해주거든요 애쉬가.
아닌데요?
자유를 내려주소서.
이제 말파이트 궁을 제가 또 그 플래시로 반응할 수 <laughs> 모르겠네요. 좀 어렵거든요 말파이트 궁 반응하는 게. 아,
아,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뭐 어떤 팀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뭐
애쉬. 제 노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것도 그냥 점프를 맞추면 킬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그냥 저희가 딜 더 잘 나온 거 아니에요, 애쉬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킬각이라는 거죠.
이거 미드 미드 안 가요, 애쉬니?
예, 그럼 갈 필요가 없어요.
모두
아,
팀에서 항상 팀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미드를 가면은 수동적으로 되잖아요. 이렇게 능동적으로 바뀌어야 돼요.
네네.
이기고 있을 때는.
집중하세요.
아, 갈게요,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길이
안 가도 돼요, 그런 거. 이렇게 팀적으로 할 때는, 자, 렝가가 여기서 지금 전령을 먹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서면 쳤는데, 누가? 어, 이거. 이거?
이거는 유치아를 먼저 킵니다.
네.
평화가 함께하시.
플래시 쓰고 살아갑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은데요?
신을 섬겨야 지금 정해진 운명은 없어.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빨게요.
더블 킬.
전 집을 가겠습니다. 집을 안 가도 되네요.
마무리.
11초 남았기 때문에. 아, 집 가는 게 낫네요. 집 가죠 그냥.
전 어땠나요, 기분이?
아, 뭐 카타가 그냥 다 했죠 이거는.
아, 그쵸.
예, 뭐 카타로 시작해서 카타로 끝난 거 아니었나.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부족이 통일될 날을 꿈.
아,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아무도 이끌 필요 없는 그날을.
예. 제가 여러분들 포인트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니까 여러분들, 예, 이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혹시 캐거님 기분 좋나요, 오늘은?
오늘은 그 제가 이제 그 일어났었을 때 아주 기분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운명?
네, 뭐죠? 아, 저도 얘기해주세요.
제가 그 사랑하는 사람의 그 응원을 얻었습니다.
순수를 지키고 교활을
포탑을
아, 진짜요?
배우는
파괴했습니다.
예.
고통을 초래하는 골칫거리.
누구죠, 그게?
저희 어머니요?
아, <laughs>
<laughs> 안 해도 되는데 저런 거. 난 하고 싶지 않은데.
방심하지 마. 의로운
아니, 팀적으로 움직이면서 팀적으로.
저희의 팀은 지금 갱플랭크가 주가 돼야 돼요.
저는요?
카타리나는 그냥 그 어차피 들어가가지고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빼고 다음 턴을 보고 싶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싸움의 변수를 저는 만들기 싫은 거죠.
얼음처럼 산산조각 내기.
확실하게 싸우고 이겼을 때만.
냉기의 화신의 분노다.
말파이트 궁을 제가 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이런 거?
제압.
이런 거 내가 하기 싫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궁 노플 노궁. 점화까지 들어온 건가? 점화는 안 들어왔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근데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하기가 싫었어 나는. 이거 내가 스웨인을 버렸어야 되는데 빠르게.
전설의 추.
하지만 우리 팀이 너무 잘해줘서.
난 내 어머니를 사랑해.
렌가 점프 뛰나요?
전투에서 내
뿅숑 뾰로롱. 좋습니다 우리 렌가님.
그들 내가 싸운
마무리.
저희 카타는 어땠나요?
카타리나는 거의 그냥 모든 것을 우리 팀에 이제 헌신적으로 바치다가 마지막에 이제 캐리하는 듯한 멋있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진짜로. 더 말할 게 없습니다. 우리 카타리나는 그냥 거의 프로 선수급으로 이제 가도 손색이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그냥 카타리나 핑 찍으면 돼요 이런 거.
반드시 해야 할 일에 마음도 나서지 않기 때문에 내가 바로 전쟁의 어머니이자 족장으로 거듭난 거다.
<laughs> 카타리나 핑 찍고 우리 팀 모함이라고 적고 싶지만 예, 그렇진 않고요. 이제 레드 빠르게 야무지게 서리 한번 해주고요. 옛날에 수박서리 같은 거 해보셨나요?
아니요?
그쪽 세대는 아닌가요?
네, 그쵸? 그게 뭐예요?
예, 수박서리라고 그 저기 마트에서 수박을 팔고 있으면은 야무지게 한 통 들고 튀는 듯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
신과 용이 우리를 이끌었지. 하지만 우리의 목숨은 모두 우리 것.
<laughs>
와, 저 심각하네, 그거는. 왜 그런 거죠?
아, 아깝다.
녹서스는 굴복시키는 게 아니.
난 아발론을 화내지 않아.
근데 mana를 좀 내가 많이 썼네.
아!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멘탈을 잡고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전 어디로 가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제 그 같이 바론을 치는 게 아니라 카타리나는 한타 생각을 이제 봐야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릴리아 못 오게 접근해드릴게요. 나이스. <laughs> 어땠나요, 제 플레이?
아, 너무 좋았습니다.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그게 아바리스의 뜻이니.
아, 50이랑 말파가 조금 무서운데 이제 플래시가 돌기 때문에 이제 말파이트 궁을 제가 한번 플래시로 피해야 되거든요. 과연 제가 피할 수 있을지. 근데 여기서 이제 갱플이 죽지만 않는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뭐가 숨어 있을까? 우리 민족에게 추위와 고난을 전파하지.
이 보여야 됩니다.
이제 그들은 평화를 전파하겠어.
저쪽으로 갈 거를. 그쵸?
뭐, top으로 붙어줘요, 애신이.
이걸 왜 붙어야 되죠? top을? 애초에 물린 게 잘못인데요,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아, top 붙어달라니까요, 빨리?
붙지 않아도 게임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저는 게임을 끝내고 싶은 거예요. 게임을 이기는 데는 저게 필요가 없어요.
아, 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정된 평화를
네, 이게 저예요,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나거든. 근데 지금 혼자서 여기서 죽었는데요, 애신이?
화살을 내려볼까?
흔들리지 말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진 않았죠? 이러려고 이제 초시계를 한번 갔고요.
소리가 모두를 밝히리라.
스펠이 다 빠졌네요.
네네. 수고하셨나요?
네, 뭐 죽지 않았으니까 1death 한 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마지막은 좀 못했다. 감사합니다. 유바, 케바. 네, 딜량까지 마무리.
<laughs> 그냥 볼까요, 한번?
네.
<laughs>
여러분들의 이제 포인트를 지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포 대시였네요. 수고.
<laughs>